더 다양하지 않고
Two patty, one patty 차이가 아니라 버거 맛이 다른 거지.
소스가 완전 달라. 소스가 얘는 좀 달콤하면서.
어.
Somebody got a picture of you standing outside of Dick's Hamburgers waiting in line for a Dick's burger. You are a longtime Burger Master fan.
The one thing about Dick's, I will say, the fries are pretty good. It's hard to beat the Dick's fries.
아침부터 뭐 보노? 뭐, 응,
야, 여기 <laughs> 시애틀에 빌 게이츠가 좋아하는 버거 양대 산맥이 있대.
응, 어,
그게 하나 버거 마스터라는 데고 하나는 딕스라는 데인데 억만장자도 <laughs> 여기에서 줄 서서 딕스에서 줄 서서 먹다가 사진 찍혔나 봐.
응, 응, 응.
빌 게이츠라고 알아?
빌게이츠 알아요?
아니요.
빌게이츠 몰라요.
네.
있어. 되게
그런 할아버지,
햄버거 집이야?
아, 빌 게이츠 햄버거집.
돈 많은 할아버지 있어요. 그 세대차 난다. 빌게이츠를 모르네.
줄 서서 먹는 햄버거집이래, 두 개가.
근데 원래 햄버거 집은 줄 서지 않아?
그렇긴 하죠. <laughs> 미국에서 햄버거 좀 줄 안 서면 거긴 좀 가면 안 되는 데고.
그러니까
자, 그럼 뿅!
뭐 뼈기.
<laughs> 여긴가 보다.
우와.
우와!
오.
우와!
뭐야 이게?
멋있다.
들어가는 게 5,000원.
우와, 여기 밖에서 주문하는 거야?
Right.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떻게 주문하는 거지? 뭐
안에 들어가서 주문하는 건가 보다.
그래?
아니야. QR코드 있잖아.
어디?
저기 위에.
어.
온다 온다 온다.
Hi. Not yet. Yeah, give me a second.
아이고.
일단 보냈습니다.
네.
아, 오는 시스템이구나. 일단은 제일 큰 거 하나 시킨 게 어때? 더블 베이컨 마스터.
몇 개 시킬 거야? 지금 우리 딴 데도 갈 거잖아.
여기는 버거가 좀 많아 보니까 한 3개 정도 시켜.
세 개?
그럼 버거 마스터하고 mushroom 하나 시키자.
하나하고 그리고 왜 mushroom 애들이 뭐 먹고 싶어 하니까 이거 시키지.
오케이.
지금 뭐
맛있네.
쉐이크 시키는데?
아빠 쉐이크.
아, 쉐이크도 시키자.
어, 왔어.
쉐이크.
케이크 지금 종류가 엄청 많아. 아, 아닌가?
아니, large랑
맞네, 맞네.
많은데?
엄청 많아.
초콜릿, strawberry, 바닐라, 오레오.
어, 나 오레오 먹어보고 싶은데.
오레오, 오레오 맛있는데.
Peanut butter 시키자, peanut butter. Peanut butter 오레오 기본 바닐라.
그럼 세 개나 시키자고?
어.
어. 어!
왜?
어, 대박!
그러면 다 small size?
Large로 시키면 안 돼?
오!
오, flex!
아, 저 왜 이렇게 너무 비싼데?
그래.
아니야, large로 시켜. 아빠 large로 시킨다며.
Large로 먹자.
그럼 여기에 서버들을 계속 이렇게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해야 되는.
그런 식인가 보네.
되게 힘들겠다.
특이하다. 그래서 여기서 먹는 그런 건가?
그런가 보네.
Hi. So we are the first time here. So we have decided, but what is the popular burger in here?
Excellent. All the burgers are super popular. Kind of just depends on what you like, right?
Okay.
All right, it is 62.18.
비싸진 않네.
응. 어머.
근데 쉐이크 뭐 먹을 건지.
가위바위보.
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너 나하고 가위바위보자.
왜?
1, 2, 3등까지 해야 돼.
너 2등이야. 두 번째로 못 선택했어.
가위바위보. 나 꼴찌다.
3등. 나 오레오.
오레오. 바닐라? 너는? 아, 그럼 나 peanut butter. <laughs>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 태어나 있어요.
이거 먼저 마시는 거야?
뭐?
다 마실 거야. 아빠 거는 어떠십니까? 썬더님께 제 기대가 되는.
욕 나오나?
욕 나온다.
한 번만.
욕 나오는 맛인가 보네.
peanut butter 냄새가 아주 강력해요.
이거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근데 이거 맛있는데?
입을 정하시게 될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 내 거는 완전 끝내준다. 눈이 번쩍 뜨이는 맛이야.
와, 이거 대박이다. 바닐라. 야, 베이스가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네.
근데 오레오 진짜 맛있다. Peanut butter 먹고 싶은 사람?
아니, 근데 그만 먹어. 게임?
한번 먹어볼게. 맛있는데?
맛있다.
그래?
나 바꿔줄게.
아, 진짜? 아, 바꾸면 좋지.
야, peanut butter가 훨씬 맛있다.
그래?
땅콩 맛이 딱 나면서 엄청 고소한데?
아니, 그 게임을 안 했어.
Now turn right to take the Washington
아니, 괜찮아.
괜찮다.
520 West ramp.
햄버거에서 진심으로 하면 된다. 이건 사이드잖아.
사이드는 햄버거든 똑같아.
아니, 그래가지고 나눠 먹으면 되지.
그래.
마음이 그렇게 되면.
가족끼리 이렇게 <laughs> 냉정하게.
그래. 냉정하게 그렇게 딱딱 끊어가지고 할 순 없잖아.
그럴 수 없다.
Lake Washington Boulevard.
맛잘알, 먹잘알.
짭짤해.
딱 보면 알아야지. 느낌이 딱 와야지. 나 딱 보자마자 오레오 그랬잖아.
80세가 됐죠? 이게 체리.
사람의 센스.
근데 사실 오레오는 어디 가서도 맛있잖아.
그건 그래.
민트 초코.
그게 맛이 없으면 이상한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야.
오레오가 맛이 없으면?
오레오는 아빠.
자꾸 가야 돼.
내가 카메라에 좀 화풀이를 했거든.
왜? 고장 났어?
아니, 그게 아니라 카메라에 다 화풀이를 낸 모습이 있는데 그거 좀 잘라줄래?
아, 이미 찍혔으면 어쩔 수 없어.
아니야, 자를 수 있잖아.
왜 갑자기 이성이 돌아왔습니까?
편집해줘.
약간 감정적인 것 같아, 쟤. 보면. <laughs> 하는 행동이.
<laughs> 욱하네.
아, 욱하네.
<laughs> 욱하는 그 성향.
아까부터 나눠준다 그래도 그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자기는 그냥 안 먹겠다 그러면서 화는 안 응.
좀 그런 성질이 있네.
딕스, 인기가 더 많은데, 딕스가?
파킹. 와, 이게 훨씬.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쉐이크가 좀 비슷하네.
이거 무슨 맛 먹어야 돼?
고르세요. 어차피 윈디님 선택이니까 고를 수 있게 해줄게요.
Strawberry 먹을래요.
Dick's Deluxe and one hamburger and one French fries and one shake with strawberry.
Strawberry. Strawberry shake?
Yeah. 아, 여기 한번 와보니까
이제 엄청 쉽게.
눈에
눈에 들어오네. 시키기 쉽잖아.
햄버거 마스터의 거의 반값이다. 지금 가격.
근데 우리가 여기 저번에 온 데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지?
진짜 근데 햄버거 반값이에요.
프렌치 프라이도 아까 전에는 4달러 아니었니? Large는 더 많았던 것 같고.
3달러였어. 3달러고 large. 여기가 좀 더 싸.
그리고 밀크쉐이크도 3.8이네.
여기가 훨씬 싸.
내 생각에 나 밀크쉐이크 한 입밖에 못 마실 것 같아. 나 아빠 것도 마셨고 엄마 것도 마셨고 언니 것도 마셨고 근데 다 한 입 하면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15불 나왔어.
그래도
조금 더 싸긴 한데, 아, 햄버거를 한 개, 두 개 시켰구나.
아.
근데 내용물 맞아? 왜 이렇게 작아? 잠깐, 확인 좀 해보자.
프렌치 프라이랑 다 했어? 했네, 했네. 다 있긴 했네.
다 있긴 하네.
근데 양도 많이 작은 것 같아.
양도 좀 작긴 작아 보인다.
햄버거 사이즈 좀 작아 보여. <laughs> 기분 탓이지.
나 진짜 맛있어.
어떤데요? 나 한 입만 먹어봐도 돼요?
네. 뭔가 은은한 딸기가 괜찮아.
맛있다, 은은하다.
아니, 아니!
야, peanut butter보다는 훨씬 낫다.
피넛버터 완전 최악이에요. 미안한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은은한 딸기.
근데 굳이 따지자면 여기 버거마스터가 더 맛있어.
아직도 시원해.
아이스크림 종류가 달라 지금.
달라. 그 쟤는 약간 좀 저렴한 아이스크림.
월마트 아이스크림 같고
그래.
여기는 약간 좀 고급진
맛있어.
어.
무슨 lake였지?
무슨 무슨 같나?
그린 레이크였나? 그린 레이크 맞는 것 같아. 공원 좋더라. 잠깐 보니까.
아빠 눌러줘. 어디서 나올 건데?
찾아봐야지.
왜 바베큐 소스 안 했어요?
그때 너네가 제대로 얘기를 안 했잖아요.
내가 바베큐 소스 하라 했는데 왜 내 말만 맨날 무시하냐고요.
네 말 못 들었어요.
응? 자, 우리 5개 샀네.
5개 사가지고 지금 게임을 해서 해야 되는데 포기님 저 네이버 들어가서
4명인데.
왜 핸드폰 안 돼요?
사다리 하세요. 포기님 찾는 동안 제가 룰을 알려드릴게요.
응.
내가 할게요. 사다리 게임을 해가지고 1등, 2등, 3등, 4등 있거든요. 1등부터 먹고 싶은 햄버거 반 개?
반 조각씩.
반 조각씩 2개 고를 수 있어요.
그러고 하면 두 조각이 남잖아. 그거는 다시 한번 뽑기 할까? Last로?
그래.
뭐 작진 않아.
근데 참 딕스버거가 이렇게 오래 갈 수 있는 그 이유를 알겠어.
왜?
그냥 기본인데 왠지 기본이 충실할 것 같은
빨리.
그래.
그런 느낌이 딱 드는.
그런 느낌이 딱 들어.
근데 뭔가가 그 옹골질 것 같아.
얼른 치세요.
응.
이 두 개, 얘가 제일 큰 거예요. 제일 비싼 거 12불짜리고요.
그치. 응.
뭐가?
이거 두 개는 9불짜리예요.
응.
그리고 이거는 딕스에서 제일 큰 거, 아까 5불 정도였고, 5불 정도였고, 이게 딕스 기본버거 3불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안에 솔직히 말해서 지금 맛을 안 봤지만 제일 작은 거 두 개 먹겠어.
아니, 이거 12불이잖아. 나 이거 4개 먹을 거야.
그러니까 이런 약간 고민을 하게끔 하잖아.
나도.
그러면은 너무 좋잖아. 얘 막 한 명이 이거 먹는 것보다 얘 네 명 먹으면 이게 가족이.
봐봐. 봐봐.
맞아.
봐봐. 이거 한.
그러니까.
속마음은 뭐예요?
제가 먹고 싶은 거 이거 반이랑 이거 반이에요.
당연히 나도 이거 먹고 싶지.
당연히 이게 제일 비싼 거 이걸 먹고 싶겠지.
이거 반, 이거 반.
그러니까
1등.
이거 반이랑 이거 반. 집에서 또 이걸 가져왔죠.
버섯이네요, 그거는.
사실 네 개 딱 해가지고 사실 다 맛보면 좋은데 이 경쟁 사회가 참 이런 게 <laughs> 네 개 이렇게 딱 하면 되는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우리는 그런 거 없어요. 안 됩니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건 진짜 말해 뭐해. 이게 지금 12불짜리인데.
이건 무조건 진리입니다. 진리. 그거는 12불짜리
이거는 그냥
그냥
먹어요.
아무나 뽑을 수 있어.
봐봐, 이거 1, 2등이 한 개 가져갈 거야.
이게 네 명 딱 하면 딱 좋은데 우리 또 경쟁사회 또 이래.
아니, 1등이 이거 다 먹어도 돼요.
아, 왜?
어머, 맞네. 두 개를 두 개 선택할 수 있으니까.
아니요, 그냥 불쌍한 사람 뽑아가지고 그 나머지 두 개 주면 안 되나? 한 개, 한 개?
아, 됐다. 자꾸 룰을 바꾸지 마라.
그러면 꼴등한 사람들은 한 조각 더 먹게 해줄게요.
오!
그거 어때요?
아, 그래. 그거 괜찮다.
그러고 나머지 한 조각은 뽑기로 하는 거지.
그러면 꼴등할 것 같은데 일부러 던더니.
일부러 나는 일부러 세 조각 먹으려고 꼴등 할 수도 있겠다.
아,
아,
그러니까.
그러면 좀,
그거는 좀.
너 그것도 우려 안 해.
그건 안 돼.
그건 좀 싫어.
다 우리. 왜냐면
일부러
아니, 그러면 안 돼. 그럼 1등이랑 4등은 똑같은 거잖아.
다 세 조각 먹고 싶은가 봐.
4등은 세 조각 먹을 수 있대.
아니!
아, 끝까지 들어.
근데 마지막 조각은 뽑기 합시다.
이거 너무하다.
<laughs> 이거는
아니,
이거 뭐야?
살짝 열어주세요.
4등이 먹자.
야, 야.
<laughs> 이거는
아니면 이걸 4등이 먹게 하자.
어차피 <laughs> 그거는 아무도 안 고를 것 같다. 일단 지금 보면.
얘
이건 반으로 안 잘라도 될 것 같아.
안 잘라요.
아, 내가 아까 전에
잘라요.
안 잘라도 될 것 같은데.
말했지. 얘 네 개 먹는 게 이거보다 낫다 이랬는데, 그거 맞지?
아니, 이거 한 개 먹을 겁니다.
이거
<laughs>
취소.
3불짜리 먹습니다.
3불 치면 너무 심하네.
이거 케첩이랑 이것밖에 안 들어갔어.
야, 야, 왜 이렇게 그렇게 함부로 대하는 거야?
야, 니 거 아니잖아.
죄송해요.
니 거 아닌데 지금
니 거가 될 수도
네가
함부로 대하지 마라.
있어.
이걸 먹을 수도 있어.
자, 예민해요, 예민해요.
곰, 토끼, 고슴,
지금 써니님 아침 안 먹어가지고 잔다고 아침 안 먹어가지고.
많이 예민해.
곰, 토끼, 고슴도치, 뭐야 이거?
유령.
나 고마면 안 돼? 기억하기 좋게.
이거.
알겠습니다.
2번, 3번, 엄마 4번.
어렵네요.
엄마 4번 일로 와.
이건 개인적식.
엄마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알았어, 엄마 일단 일로 와.
알았다.
엄마 일로 와.
나중에 하면 되니까.
아유, 진짜 예민하다.
자,
다시 하기 3번 해주세요.
지금 배고파.
하나, 둘, 셋.
둘, 셋.
던던던던, 던던던.
4번이야 나?
아, 쌈장.
대박.
오, 나 1등이야.
잠깐, 나 몇 등인데?
내 1등 아니야?
나 2등!
내 1등 아니야?
아니, 아까
나 4등이야 또?
응.
왜?
<laughs> 나 2등!
나 1등.
예!
<laughs> 따단단.
따다따다따 올라가지.
나 4등 3개 고를 수 있잖아.
그래, 그래, 많이 먹어라.
알았어요.
이거 두 개랑 뭐 배 터지게 먹어라. <laughs>
이가.
그 다음에 포도주겠지. 응.
이렇게 먹을게요.
아, 알겠습니다.
나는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얘 기본, 기본 나는 미안해, 이 기본은 비교 안 해도 될 것 같아.
어머, 진짜?
얘를 비교하겠습니다.
그러면 밸런스가 안 맞죠, 이 가격.
별로 아니야. 얘는 그냥 안 먹어도 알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저기. 얘 지금 왜냐면 얘랑 얘랑 구성이 되게 비슷해요.
One patty, two patty.
근데 얘
그렇네.
나 이거 두 개.
완전 당연히 얘가 당연히 맛있겠지.
나 이거 두 개.
근데 얘 기본하고 지금 저기 뭐지? 딕스의 가장 맛있는 걸 비교해 봤을 때도 얘가 맛있으면 완전 얘가 이기는 거지.
알겠습니다. 그러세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시. 먹어라. 니 먹고 싶은 거 먹어라.
됐어. 너 아까 전에 그 저기 꼴찌였잖아. 뭐 버섯 하나도 챙기네. 이거 그냥 놔줘.
알았어, 알았어. 그럼 쫀득, 아니야, 쫀득님 줘.
아, 그래.
근데 그거 남긴다, 너무.
아니야, 왜 그런 소리를 해. 자기 마음이.
아, 그냥 그렇다.
자,
세 개를 할 수 있잖아, 세 개.
응.
그럼
그럼 이거 한 개 하면 돼.
조용히 해.
기본.
나랑 똑같잖아. 2등인 나랑.
난 한 개 더.
아니,
<laughs> 게다가 난 이거 한 개.
나 이 뭔가 계산이 잘못된 거 아니야?
난 세 개.
아니, 뭐야.
그냥 아빠가 사실 1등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안 맞다 했잖아.
뭐 이상하네.
내하고 바꿀래?
아니, 그냥, 그러면 내가 안 맞다 했잖아.
아니, 그래, 내하고
언니 지금 애매해.
뭐, 네 개 아니야?
아니야, 4개 아니야.
네 개 맞네.
하나, 둘, 셋, 넷, 5개가 하나 있어.
그러면, 여기, 온자.
자. 아니요.
연자, 요거 1등 상품이다.
조금만.
<laughs> 아, 이건, 그래, 요까지 1등 상품이다.
이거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거 하나면 더 먹을 수 있지 않아?
그렇지. 아, 이건 다 같이 공통이고, 요거는 지금 게임 해가지고 지금 추가다, 추가.
자, 어때? 지금 딱 밸런스 맞죠?
어때요? <laughs> 마음에 들었어요, 지금.
근데 나 먹기 싫은데.
소스도 조금만.
소스도 하나, 전용 소스로 하나 Ranch 주세요, ranch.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러면,
Ranch.
그러면 게임할 그게 되지, 가치가.
그래, 그런 가치가 있겠지 뭐.
그렇지.
얘네는 이거 케찹만 먹을 수 있어.
얘는 기본은 케찹.
케찹만 먹을 수 있어. 자.
네이버 스핀 켜주세요. 네이버 스핀 켜주세요.
아, 지금 먹기까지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네. 아니, 근데 이건 좀 이상하잖아. 2등하고 4등.
아니, 그거는 당신이 그렇게 선택한 거잖아요. <laughs>
엄마 바꿔줘.
자, 나.
햄버거 리뷰는 언제 하지?
리뷰.
<laughs> 햄버거 리뷰 못 할 것 같은데.
어?
반칙이다.
먹을 수 있잖아.
반칙이다.
왜
안 돼.
Cheating이다, 그거.
먹을 수 있잖아.
왜 그래?
Cheating이다. Cheating이다, 그거는.
이래, 1등 못해.
잠깐만, 자기 이름 적어.
네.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오! 아싸!
미쳤다!
아니, 근데 이거는 리무버거든?
리무브야.
아니, 리무브래, 리무브.
그런 게 어딨어. 리무브 어딨어. 나 1등이다.
리무브야, 리무브.
야!
아, 진짜?
야! 야!
재미없어.
나 햄버거 4개다.
그쵸.
후기님 걸로 리뷰를 합시다.
자, 내가 먼저 해볼게.
그게 뭐야? 버거마스터야?
뭔지도 모르죠, 지금.
아니죠, 아니죠.
<laughs> 섞여서 뭔지 모른다, 지금.
이게 버거 마스터예요. 이게 버거 마스터. 버거 마스터. 얘는 지금 one patty로 기본이에요. 이거는 딕스는 이렇게 two patty예요.
Two patty.
알았죠?
어쩌면 재미없어.
정말 맛있어.
버거 마스터.
음료까지 했으면 어쩔 뻔했냐.
기본인데 이렇게.
어? 음료까지. 그러니까.
근데 일단 믿기지가 않고 이게 기본이라잖아.
내가 음료 하지 말라 그랬지.
기본이 이렇게 맛있을 수 있어?
진짜.
약간 우리 버거킹 맛이 나면서 버거킹에서 고급 버전 불맛이 강하네. 이게 딕스에서 그러면 제일 비싼 거야?
그치. 5불짜리이고 two patty 대 one patty 누가 이길까? 제가 좋아할 만한.
맛있다.
맛있나? 딕스.
완전 달라.
달라? Two patty one patty 차이가 아니라 버거 맛이 다른 거지.
소스가 완전 달라. 소스가 얘는 좀 달콤하면서 살짝 바베큐 맛이 나면서 그렇고 이게 되게 막 다음에 생각날 맛이야. 내가 만약에 이 집 이 집 따로따로 갔잖아. 그러면 어느 집이 맛있다라고 이렇게 막 하기가 그럴 것 같아.
둘 다 맛있어요.
저희 햄버거
저거 먹고 싶다. 뭐 <laughs> 반쪽
잠깐만, 나 deal이 하나 있습니다.
뭐?
뭔지.
싫어, 싫어, 안 할래.
아니야. 지금 요 햄버거 내가 반 잘라 줄 테니까 너네 한 입씩만 줄 수 있어?
안 할래. 싫어.
그게 사실 아빠한테는 이게 반이지.
그러니까 내가
근데 그거랑 이거랑
왜냐면 얘가 크기가 일단 비교가
이게 더 작잖아.
그러면 내가 이거를 공유로
싫어. 나눠도 아빠가, 아니 잠깐만, 공유를 나눠도 아빠가 먹을 수는 있잖아.
당연히 아빠도 먹을 수 있지.
그러니까 그럼 안 좋은 거지.
아, 또 차이구나. 토마토 차이구나.
맛있어.
얘는 약간 바베큐 맛이 있으면서,
솔직히 난 딕스.
그러니까 딕스가 계속 먹고 싶은 맛이야. 싸다고 이렇게 함부로 할까 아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거 한 입 줄 테니까.
웃겨. 딕스 기본 버거는 어떨 것인가?
아, 그래. 안 먹고 싶어서. 왜냐면 그건 안 먹고 싶거든, 나는. <laughs>
딕스 기본에는 그 소스가 없다.
뭐가.
딕스 더블에 있는 그 소스가 없어.
아, 진짜? 그 약간,
그 소스의 차이가 엄청 많이 느껴져 지금. 근데 딕스 더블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지. 딱 먹었는데 딱 느낌 오지.
다음에 오면 딕스 더블 먹을 거다.
그냥 무슨 맛인지 알려줘.
일단 이거 먼저 먹어.
모두가 궁금해했던 베이컨 버거입니다.
버거 마스터 최고의 버거 12불짜리 버거입니다.
아, 이거 먼저?
와, 진짜 되게 맛있어.
진짜야?
당연히. 다 이렇게 자본에 따라.
아빠 혹시
아, 베이컨 버거 한 입 먹어볼게요. 맛있다. <laughs> 맛있다.
자본에만.
이거 엄마 잘라줘.
아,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얘.
근데 그건 사실 베이컨이 들어가서 맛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건 사실 비교 불가야.
이거는 버거 마스터.
엄마 근데 엄마 어니어링 한 개 그냥 먹어.
먹어봤어?
식감부터 별로.
별로야.
아유, 딕스.
딕스. 저기 빌게이츠가 극찬한.
아유, 딱 기름에 딱 쩔어 있는 게 맛있겠네.
빌이 극찬한.
근데 참 신기하지 않아?
뭐가?
그렇게 <laughs> 오레오 밀크쉐이크 맛있다고 다들 난리였는데 밀크쉐이크 중에 남은 거는 오레오 <laughs> 밀크쉐이크.
어. <laughs> 그러니까.
이분은 너무 너무 언행일치가 안 되는데?
그러게.
우리 인터뷰 좀 해봐.
오리씨 웨팸 아십니까?
<laughs> 슬슬 피하는데.
<laughs> 피한다. 피하는데.
슬슬 지금.
인터뷰 좀. 웨팸 아십니까? 웨팸.